사순절 세 번째 주일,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지키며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길 위에서 제자들과 더불어 대화를 하십니다. 여러분, 길이 무엇일까요? 길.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길에 대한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땅 위에 낸 일정한 너비의 공간이라는 사전적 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도에 따라서 사람이 걷는 인도가 있고요, 차가 다니는 차도가 있고 기차가 다니는 선로가 있습니다. 그 모든 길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내놓은 것이 아니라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뚫어 놓은 것이죠. 또 상징적으로 길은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 또는 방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분께서 가신 길을 따르는 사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 가이사랴가 어떤 곳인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헤롯 대왕 시절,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영아 살해를 명령했던 그 헤롯 왕입니다. 그가 다스리던 때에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헤롯 대왕에게 불하해 준 땅입니다. 이 땅이 이제 헤롯 사후에, 그 헤롯은 이제 전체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했던 왕이었지만 헤롯 사후에는 그의 아들들이 각기 지역을 나눠서 분봉 왕으로서 영주로서 팔레스타인 지역을 다스렸는데, 이 둘째 아들이었던 헤롯 빌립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이 있는 곳을 이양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이 이 도시를 이제 재건하고 증축하였는데, 그 땅이 원래 로마 황제에게 불화받은 땅이었고 또 당시 로마 황제였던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 도시를 재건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 시대에 황제의 이름이 붙어있는 도시들은 황제의 이름을 붙여서 도시를 만든다라는 것은 그 도시를 가장 로마다운 도시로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가이사랴에는 로마에서 섬기는 수많은 신들의 신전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로마 제국 이전의 헬레니즘 시대에는 헬라의 신들 중에 하나였던 판을 섬기는 큰 신전이 있었고요. 역사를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바알 신앙의 중심지가 바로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이었습니다.
대대로 이방 문화와 우상숭배의 전통이 있었던 이곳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였고, 예수님께서는 이 도시에서 마을 가운데로 나가는 그 행로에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주님께서 던지신 질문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여기느냐가 아니라 일반 대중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나요? 28절 상반절을 함께 봅니다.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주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라고 한다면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대답은 마가복음의 저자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의견들을 요약한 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마가복음 6장 14절을 보면 유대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죽은 자들 가운데 살아났도다 라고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5절에서는 다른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옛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과 같다라고도 했고요. 또 이어지는 16절에서는 헤롯 안디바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목 뺀 세례 요한 그가 살아났구나 라고 했습니다. 이 헤롯이 정치적인 어떤 압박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내의 그 계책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의 목을 베게 되었죠. 그런데 이 사건이 너무나도 끔찍하고 충격적이어서 이스라엘 전역으로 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쪽에 있었던 갈릴리 지역에서도 이 소식이 들렸고, 소문을 들은 빌립보 가이사랴 사람들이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께 보고한 그 내용대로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팔레스타인 전역에 그렇게 퍼졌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셨지만 사람들은 그분을 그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와 세례 요한의 이름은 과연 이 대목에 왜 나오는 것일까? 구약 말라기 4장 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의 마지막 책이 말라기 선지자는 크고 두려운 날, 이날은 곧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직전을 의미합니다. 메시아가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시겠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한 성경의 해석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11장 12절부터 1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말라기서에 예언된 메시아의 올길을 예비할 엘리야, 그 사람이 바로 저 세례 요한이라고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고 계십니다. 엘리야와 요한을 살펴보면은 그 수백 년의 시간의 간극이 있지만 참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선지자였고요. 옷차림도 비슷했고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과 삶의 양태가 너무나도 똑 닮아있는 비슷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시리아와 바벨론의 침공으로 나라가 멸망하고 수백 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바벨론 황제가 포로들을 풀어주어서 돌아왔지만 이후에도 페르시아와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고 지금은 로마 제국의 치하에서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던 이 유대 사람들, 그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구원하고 저 옛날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회복할 정치적인 메시아, 권능이 있는 그런 왕이 이 땅에 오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자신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있는 자신들을 구원할 그 메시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한 사람의 선지자 정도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이 주님은 대중들이 당신을 어떻게 여기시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그 질문을 건네기 위해서 어쩌면 이제 밑밥을 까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많은 대중들보다는 항상 제자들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질문하시죠. 28절 하반절을 다시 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아멘. 베드로 수제자였습니다. 제자들을 대표하여서 대답을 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원문을 살펴보면 주라는 단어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주님이라는 말은 맞지 않고요. 당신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것이 조금 더 원문의 정확한 번역이 됩니다. 그야말로 모범 답안이죠. 우리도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할 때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주입받으면서 그렇게 신앙 교육을 받아왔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평행을 이루고 있는 마태복음 16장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게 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고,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을 칭찬하시면서 이는 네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문맥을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베드로의 고백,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 내면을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한 사람의 선지자로 생각했던 대중들의 생각보다는 진일보했지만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생명의 구원자를 말함이 아니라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 메시아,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정치적 지도자로서 로마 제국의 압제를 뿌리치고 저 옛날 영화롭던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고 또 그 강력한 권력을 바탕으로 병들고 굶주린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바로 우리 선생님 예수님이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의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이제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에 대해서 이 마가복음에서는 처음으로 언급하시기 시작합니다. 31절 말씀을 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여기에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일컬어 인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정체성을 드러내실 때마다 인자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셔요. 다니엘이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한 구절이 있는데 다니엘 7장 13절을 함께 봅니다. 또 내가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다니엘이 환상 중에 하늘에서 내려오는 어떤 존재를 보았습니다. 하늘에 있다라는 것, 그 하늘로부터 온다라는 것은 그 대상이 신적인 존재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존재를 표현할 때에 인자 같은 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신적 존재, 더 쉽게 풀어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을 가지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 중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실 때마다 꼭 이 인자라는 표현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갓 맨, 완전한 하나님이 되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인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꼭 인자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저 옛날에 이 환상을 보았을 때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던 사건이었는데, 그런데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다니엘의 예언이 비로소 성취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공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흠 없는 인간이 죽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대표성의 원리예요. 아담 이래로 세상에 흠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세에게도 혈기가 있었고요. 저 위대한 다윗도 실수에 실수를 반복하는 연약한 한 사람의 인간이었습니다. 방법이 없는 거죠. 어떤 한 사람의 희생으로서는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제사를 살펴보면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그때마다 하나의 희생제물에 목숨을 취해야만 한 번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 방법이 없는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혀서 오게 하심으로, 내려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대속의 방법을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완전한 삶을 사시고 십자가 대속을 준비하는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으며, 십자가 위에 기꺼이 대속제물이 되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십자가의 대속사역의 예고를 예수님이 걸으시는 그 길을 따라가겠노라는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 앞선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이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게 바로 다음 구절에서 들통이 나고 맙니다. 32절, 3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매, 여기서 항변하다라는 말은 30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걸어갈 그 길을 결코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하셨다는 그 말과 같은 단어인 에티피마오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엄하게 꾸짖다라는 뜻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변했다라는 것은 주님의 그 말씀에 반대를 하고 이의를 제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옆으로 제쳐두고 예수님을 꾸짖었다라는 말입니다. 만약에 왕 앞에서 신하가 그런 행동을 한다라면 그 그림이 어떻습니까? 반역이죠. 반역이에요. 예수님을 제쳐두면서 제자들 앞에서 자신들의 그 의견을 피력하고 있는 거예요. 시국을 뒤집고 나라를 회복할, 세상을 구원할 엄중한 사명 앞에서 무슨 죽는다는 나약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때가 거의 차고 있는데, 기적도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을 따르고 있는데 죽겠다니요? 그런 나약한 말씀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예수님을 꾸짖고 있는 거예요. 멱살을 잡고 흔들면서 예수님 앞에 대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바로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라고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의 존재가 사탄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베드로 안에 침투하여 역사하고 있는 사탄의 궤계를 일컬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원수 사탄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그 대속의 사역을 가장 무서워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죄 없는 온전한 인간이 되시는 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세 차례의 시험을 예수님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그 흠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대속의 사건이 예수님이 그 온전한 길, 십자가의 길까지 걸어내실 때에 성취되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그토록 기를 쓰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제자 베드로에게 사탄이라는 적대적인 언어로 몰아세우신 것은 제자들을 대표하는 베드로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과 지금 임하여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반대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은 곧 사탄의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함께하는 그 12 사도뿐만이 아니라 따르는 무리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이 무리는 일반 대중이 아닌 12제자 이외에 예수님을 따르는 조금은 이제 아랫 레벨의 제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자들과 이 무리들에게 그들이 앞으로 궁극적으로 따라가야 할 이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 곧 제자도를 말씀하십니다. 본문 34절을 다 함께 읽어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 도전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어찌 보면 주님께서는 지금까지 자아의 성취를 위해 달려왔던 제자들에게 자기의 부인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고백을 볼 때 그들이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하실 메시아가 아니라 장차 민족을 해방할 왕으로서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걷지 못하는 자를 일으키시며 귀먹은 자와 눈먼 자의 귀와 눈을 열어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수천 명의 배고픔을 단번에 해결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 기대는 확신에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이 과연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로구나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희망에 가득 차면서, 그리고 자신들은 예수님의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나라가 세워질 때 한 사람 한 사람 다 요직에 앉아서 명예롭게 권세를 누릴 것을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베대의 두 아들, 그 어미가 예수님께 간청을 했었잖아요. 주님의 때가 되면은 이 두 아들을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혀주세요.
그 어머니의 고백에 그들의 욕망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세속적으로 볼 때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그 모습들을 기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께서는 철저한 자기 부인을 요구하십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기를 바라십니다. 제자들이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지금 죽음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을 볼 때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짊어짐에 실패한 사람은 마치 자기 목숨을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과도 같은 것입니다. 반면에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은 비록 그 목숨을 잃게 될지라도 이익을 얻지 못하고 손해를 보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종국에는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을 맛보게 되는 사람들이라고 주님 힘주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은 물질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권세가 아닙니다. 이 땅의 안락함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여 주신 영원한 생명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으로 얻어야 할 것은 땅에 없어질 것들이 아니라 지금 우리 손에 잡히지 않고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하늘의 것입니다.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고 두렵기도 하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의 길을 따를 때 때가 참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부활하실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세기 초반 미국의 심리학자인 에이브러햄 매슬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5단계 욕구 위계 이론이라는 이 이론을 통해서 사람이 자신이 지닌 최고의 가능성에 도달하는 자아실현의 상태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상의 욕구라는 이론을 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은 정설같이 되어서 사회과학의 대부분의 영역에 적용되고 있고 지금도 학부를 들어가면은 기본적으로 거쳐가게 되는 그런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 매슬로가 말년에 자신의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살아보니 자기가 연구했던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목표를 향해 달려가던 사람이 자아 실현을 이루고 마침내 그 욕구가 채워지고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그 상태에 이르렀지만 여전히 마음이 허전한 거예요. 꿈을 이루어낸 자기 성취가 최고의 행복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 도달했음에도 마음에는 여전히 허전한 것이 있고 무엇인가를 채워야 될 것 같은 마음인 것입니다. 자기 성취, 이 자아 실현은 우리가 행복으로 들어가는 어떤 문이 될 수는 있지만 행복의 종착역이 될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이 자아 실현을 뛰어넘어서 자기 초월의 상태로 이동되어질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를 초월하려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수적인 거예요. 스스로는 거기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 섬기기 위하여서 자기를 희생하는 그 삶의 도상에 서 있어야만 이 자아 초월 가운데로 우리는 더욱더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섬김과 환대는 타인에게 나의 공간을 내어주고 시간을 내어주고 또 물질까지도 내어주는 것입니다. 손해보는 것이죠. 시간을 사용하는 거예요. 물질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은 잃는 것 같지만 이렇게 섬기면서 사랑하면서 서로를 안아주고 격려해주고 환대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럴 때 우리는 참된 만족과 진정한 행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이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주기도문의 마지막 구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끝맺을 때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 이 길은 이 세 가지 단어로 정의가 됩니다. 첫 번째는 나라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서 예수님이 그 사역의 포문을 여실 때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하였으니 회개하라, 그렇게 외치시죠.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의 일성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는 비로소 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게 시작한 하나님 나라는 권세와 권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권세는 소위 말하는 권세를 부린다는 세상의 권세가 아니라 억압받는 이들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섬기는 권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공생애를 감당하실 때 각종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굶주림을 해결하시고 그들을 먹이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섬기는 권세는 마지막으로 영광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영광은 소위 말하는 세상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저 고난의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 그 끔찍한 십자가의 길로 가는 영광입니다. 우리가 믿고 행하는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영광은 높은 자리에 올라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먼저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영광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영광의 길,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그분만의 길이 아닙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그 길을 따라오기를 촉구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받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 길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 스스로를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따라오라고 요청하시는 그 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 대속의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되고자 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 마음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일반 백성들이 인식하고 있는 좋은 말씀을 하고 있는 한 선생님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나 스스로의 자아를 실현하고 목적한 바를 성취하기 위한 이용수단이 예수님은 아닌지, 아니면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나를 구원하신 유일하신 구주요 내 삶의 주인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범 정답을 우리는 아주 잘 배웠기 때문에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신지 물으시는 이 주님의 물음 앞에 오늘 이 시간 솔직하게 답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아와 욕심을 실현하기 위해서 마치 주머니 속에 물건을 꺼내듯 필요할 때에만 주님을 소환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처참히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의 주되심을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하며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갈 때 필연적으로 우리에게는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 고난의 길이 우리가 다 찾아오게 되고 우리가 그 고난길을 걸어가게 된다 할지라도 그 좁고 험한 길만이 참된 생명의 길이며 영광의 길임을 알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묵묵히 인내하며 주님을 따라 제자의 길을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step by step 천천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함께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